이건 맛있어요.
노란색 먹어봐.
의자한테 먹어봐.
방정이 노란색 먹어봐.
의자한테.
안녕하세요 여러분. 강호드
김방정이에요.
<laughs> 한과만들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한과에 뿌릴 거예요.
재료는 한과 이 한과는 이렇게 돼 있잖아요.
핑크색도 있고 이렇게도.
이 한과 이
이거는 흰색이에요. 이거는 노란색.
그런 거를 그런 거예요.
네, 이쪽에다 에어프라이기에다 하면 되고.
이게 부풀러지면 똑같은 게 돼요. 근데 이 초정, 초, 조정, 초, 조청의 온도가 낮을수록 많이 묻혀져 단맛이 강해진대요. 이게 에어프라이어나 오븐에서 부풀러지면 꺼내서
이렇게
딱 완성되는 거예요.
엄마 유행어 만들려는 거 왜 그래?
하러 가봅시다.
가자 언니.
자, 이제 오븐에 넣어주세요. 오븐이 아니라 에어프라이어예요.
누가 온다고?
에어프라이어 이백에다가 구우면 된대요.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바지 좀 입고 와.
오이와 방패 놀고 있어요. 어떻게 하는 건지 보여드릴게요. 가위바위보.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보자기만 해?
안 내면 진다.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꺼내봐. 아, 언니 분홍색이 더, 아, 노란색이 더 많은데?
너무 너무 많아. 아, 이거 흰색이네? 노란색을 부어야 되네. 빠밤! 다음 작업은 먼저 조청을 중탕에다가 해놓고 이렇게 부풀어졌어요. 아까는 아주 작았는데 이렇게 부풀어졌어요. 이거를 조청에다가 묻히고 여기다가 싹 이렇게 되겠습니다.
여기다가 이렇게 싹.
보여줄게.
아, 너무 뜨거운데?
네? 골고루 묻혀야 돼. 여기다 놓고 이제 가루를 묻혀줄게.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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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어, 그래도 가루를 묻히니까 괜찮아졌어. 맞이할 준비 됐어.
아, 다 흘렀어요!
음, 나도 줘. 나도 두 개 완성. 골고루 묻혀야 돼.
아, 이거 다 흘렀어.
괜찮아. 방정아, 골고루 아주 많이 골고루 맞춰야 돼.
직접 하시겠어요?
저도 할게요. 아, 엄마 저기 포크 이거 하나 더 있잖아. 또 갖다 줘.
아, 난 그냥 손으로 해야지. 두 개 한꺼번에 하기 기술!
음.
털어내기 기술!
아, 됐다. 골고루 뭉쳐주세요.
재밌어. <laughs> 이거 그냥 먹어볼까? 맛있을 것 같은데.
그래.
음!
음!
음.
만세.
<laughs> 잘못했어요. 자, 이제 맛있게 만든 한과를 나 고고고 해자.
먹어보겠습니다. 먹자, 언니.
난 내가 만든 거부터. 베이비 이거 볼까요?
이거 거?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어, 바삭바삭 맛있어요.
언니가 맛있어요.
노란색 먹어봐.
우단데 먹어봐.
당장님 노란색 먹어봐.
우단데.
저는 핑크색 먹어보겠습니다. 음!
음! 음! 맛있다.
음!
이렇게 이거지?
음, 핑크색도 맛있다.
응. 지안아, 콧구멍에도 못 쳤나?
<laughs>
맛있는 한과를 만드니까 재밌고, 음, 우리가 만드니까 좀 더 맛있었어요.
네.
엄청 맛있어요.
네, 이거 엄청 쉬워가지고 만들기도 쉽고 친구들도 쉽게 만들 수 있어요.
네, 네, 하나. 어디 있겠어? 여기 있을게.
<laughs> 베이비야. 안녕.
안녕.
간지간지.